네?
파이팅!
아, 우리는 아까 받았는데 형.
와, 매너. 매너 좋다.
아, 매너 진짜.
얘네가 단무지 소리 듣지.
그러니까 아, 그냥 계란말이 추가요. 또 하나 쓰리 쓰리 만들어봐. 좋다. 우리 아까 그 아는 거. 다시 인스타에서 나온나?
잘 안 보이노?
영 점 오나.
영 점 오 할까?
아니 아니 영 점 오는 안 돼. 영 점 칠팔까지가 최대.
그게 안 된다.
일로 일로 해라 그러면. 어, 좋다.
오늘 간다. 오, 오른발 맞들렸어.
어이!
근데 가만히 있었다 이게. 오른발 찾아가지고 찾아가지고.
영준이 형 가도 된다. 발 뻗으란 말 아닌 거 알지?
스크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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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린.
오, 됐다 됐다 가자. 어이!
우와.
와! 역시 발바닥 그 벌레 쓰기 한 보람이 있어. 발이 빠르잖아.
영준이 형, 영준이 형, 형, 아, 나중에 끝나고 말해줄게.
발이 빠르잖아.
괜찮아요. 발, 발목이 올라온다.
왜 왜?
아니 발목, 이거 발목 회심해 주면 어떡하냐고.
아, 테이프, 테이프는 안 하고 내가.
줄까? 조금 있긴 한데.
아니, 지금 찾았을 때 하면 되죠.
아, 이미 그게 근육이 다 돌아가나.
어. 진짜 불편 소리 같은 것도.
나 그냥 혼자 같이 다녔는데. 발목
자원이 몸이 안, 안 풀렸다.
그냥 약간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아까 보자마자
골반이 어디가 안 좋나 보다. 어.
나이스.
와, 너무 좋다, 바로 가네.
어, 잘한다.
영주야, 영주야 고, 영주야 고.
저 사람은 그 연속적인 거.
그, 그, 그. 또 하나 더 가야 돼, 또 하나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가자, 가자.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아, 건, 건드렸을 때 바짝 가야 돼.
못 뛴다.
고, 영주 고, 형 가도 돼, 가도 돼.
스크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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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린. 나이스. 나이스.
벌리자, 벌려주자.
지하나 간다, 지하나 간다.
사, 사, 삼, 삼. 마무리다, 그래. 아우.
오, 나이스.
도안 나이스, 도안 나이스. 왼발도 들고 차네. 왼발, 왼발 들고 차. 손 안 시렵나?
응.
나 장갑 있다.
안 시렵다, 안 시렵다.
안 줘, 안 줘, 나 안 줘, 씨발.
내 장갑 있다.
안 줘.
아, 나이스 터치. 어. 내가 좀 뺏겼겠지. 아, 그 공을 뒤진발로 잘 지키신다. 아, 피지컬 좀만 더. 저, 저 손 저게 중요한 것 같아. 저 손 너무 잘
아, 그때네.
숨 돌려, 숨. 그냥 숨 돌려. 크게 뱉어라, 크게.
누가 뛰는 거야?
아까 우리가 했던 거, 맨 마지막에 했던 거.
좋아이 숨, 좋아이 숨.
너무 잘해.
영진이 공 가까이 먹고 있어야 되는데 보는 거에 집중하니까 공번 쪽에서 등지고 있는 보니까. 오. 어, 용박 대기, 용박 대기. 용박 대기.
오, 분열, 분열, 분열.
반대 하나.
그죠, 그죠.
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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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수.
나와, 나와, 나와!
영주구, 영주구.
몸 박아보니까 어때요? 어? 몸 박아보니까 어때요? 저분 저 다칠까 봐요. 박아주질 않던데. 응. 저 몸 다칠까 봐요. 박아주질 않아요.
누가?
네, 영수 보니까 키 큰 공 아예 저한테 몸을 아예 안 써.
뭐 피코?
응,
아,
응. 박으면 부서질 것 같은데.
뭐야, 요즘.
응. 안 느껴보고 싶네.
한번 느껴봐라.
아, 애초에 아예 안 박아준다니까요. 제가 박아도.
이거 거꾸로 박아봐라.
아, 저 경찰 부르면 경찰 손 들고 있어요.
먼저 박으면 뭐.
진수형 또 시켜야 되겠다.
아, 저 동진이 존나 공격적인 거 저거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형님 아까 제 기준 형님 등지는 것만 봤거든요.
어.
약간 돌 보는 거 반, 그리고 등지는 거 반 하려다 보니까 수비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 좀 많이 내주는 느낌.
어. 어, 근데 그게 별 수가 없어. 진짜 내가 가만히 지키고 있으면 더 많이 따요, 그게.
그러니까 약간 제가 보기에는 그냥 무조건 백 퍼센트 하나만 하는 거죠.
어.
등질 거면 등만 계속 뛰고 있다.
그게 안 돼. 그게 봐라.
그러니까 재하이가 여기 있었잖아요.
어? 어.
형이 여기 있었고 그 수비가 여기 있었는데 보통 여기 있으면 등을 열어줘야 되잖아요.
어. 어. 어.
근데 형님 아까 등을 일로 주고 있었어요. 이쪽으로. 이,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방금 내가 미스한 거 있다, 얘가.
네, 네.
그게, 그러니까 그게 내가 계속 말하던 건데, 내가 등을 져서 아홉 번을 내가 자리를 먹었어.
네. 네.
근데 그 한 번에 한 번 졌을 때 계속 들어와, 공이.
음.
방금도 내가 그래서 좀 콜을 했거든. 너, 너, 너 이렇게 했는데 재현이는 그게 각이었나 봐.
어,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저한테도 방금 그게 각이었어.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 콜에서 좀 갈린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 삼 일 할 때 내, 내 개인적 기준인데 계속 등 맞대고 있으면 이게 난 thank you거든.
네. 네. 네.
수비 등 맞대주고 있으면.
네.
근데 막 승환이 이런 애들 있다, 얘가.
네.
내보다 덩치는 좀 작은데 빠른 애들.
네.
그런 애들이 살짝 좀 애초에 떠져서 앞으로 나와버려.
네.
그러면 등을 맞대면 내가 이 중앙선까지 내려와야 돼. 그래서 계속 저기서 좀 그 미끼치고 미끼치고 하다가 상대가 좀 시, 이쪽으로 신경 쓴다 하면 반대로 나와주고 약간 이거를 좀 내 나름대로 방법이거든.
네.
그래서 이제 등을 그냥 가만히 맞대주고 있는 사람이면 솔직히 나도 좀 thank you지. 우리가 막 중앙까지 올라와서 <clears throat> 내가 등을 맞대고 있다, 이건 진짜 괜찮은데, 근데 결국에는 이제 그게 좀 잘 안, 안 나오는 것 같아.
네.
우리 자체가 몰고 올라가서 중앙선에 가둬놓고 어떻게 하는 건 아니다, 이거.
네.
좀 던져놓고 약간 좀 이런 느낌이다, 이거. 우리가 이런 식으로 좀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 우리.
어호호, 뭐야?
그래서 네 의견도 솔직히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다. <laughs> 근데 생각보다 등을 또 맞대고 있어주는 사람이 잘 없더라고.
음.
안 찍겠다.
재현아, 아까 뭐 말할랬노?
욕할랬지 뭐.
아니다. 아씨, 뭐였지?
어차피 피스타 새고 나온 거네.
아, 아, 수비, 수비할 때 형님이 거리가 절대 안 덮으려고 하는 그 거리가 있다.
어, 어.
그러니까 형이 째껴질까봐 무서워서 내가 보, 내가 봤을 때는 내 기준으로 한두 발 정도 더 밑이야.
어. 어. 어.
그러면 그러니까 압박 안 하니만 원하는 거지.
더 들어가란 말이야? 어.
그 상황이면. 왜냐면 상대가 별로 겁을 안 먹어. 압박을 하려면 상대가 일단 당황하게 만들고 뺏을 수도 있다는 압박감을 딱 심어줘야 되는데 형이 잡은 그 거리가 그 그러니까 공격수, 그러니까 저쪽 공 잡은 입장에서 크게 별로 당황해하지 않더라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물론 그 상대가 잘한 걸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한두 발 더 푸시하라 이 말이지.
그렇지.
오케이.
푸시해서 형이 원하는 그 자세를 하는 거지.
알겠어, 알겠어.
조금 더. 근데 거기서 더 깨지면은 아쉬운 거다.
오케이, 오케이. 응, 그렇게 해볼게.
한 번 더 나와.
어.
죽여야 돼.
어, 뭐야.
어우.
나니까 바로
딱 밀고 놀아준다 그거.
거제 유나이티드. 그거 그거잖아. 현역 그거잖아. 그 거제 유나이티드. 케이포인가?
그럴 거예요. 그 사람이 근데 뛰거나 뛰거나 멈췄거나.
아, 현역인가 봐.
아, 다른 데 막.
아, 민수 좋다. 민수 수비를 존나 잘하네.
아, 뭘 잘해.
진짜 이렇게 이렇게 안 돼.
아 근데 안, 안 해서 안 해서
아, 그래요?
공격을 존나 잘하는.
그렇지 잘하긴 하던데.
아, 잘하지. 그냥 당연히 그냥 가다가 있지. 근데 이제
음.
근데 오늘 계속 뺏고 있는데 민수가?
그러니까 뺏으면 뺏으면 다행인 거지. 뺏겼으면 진짜 그 다음.
자, 자니보다 잘해 이씨.
어, 좋아, 지수.
오케이. 민수야 다시 돌아와봐. 오케이, good. 쓰리 만들었다. 이제 편안하게 더 벌리고. 오케이, 또 더 벌려. 오케이. 바가 오면 줘라. 좋다.
아.
다시. 와, 좋아.
오.
아, 뒤에 뭐야?
일어나라.
아,
오.
야. 골 골짜리야?
아, 됐다.
아니, 쿼터씩 하기로 했나? 영진이랑 쿼터씩 그냥 하기로 했어.
어, 한 번씩 하긴.
저 저 저 저.
슈팅 봐라.
잘 나왔다. 가다가 다시 만들어주고 다시 만들어주고. 아, 정확하게 찍고 해라. 해봐 해봐.
과연?
오이.
저분이 빡빡하게 안 하시더라.
아? 하긴 한다.
되게 공, 공 잡고 있을 때만 하시는데 내 느낌상 저분이 몸만 잘 쓰면 아무도 못할 것 같은데 나한테는 좀 아끼시는 것 같아.
니, 니 부서질 것 같노?
그래. 아예 그 공을 때 팍 공을 안 집어넣어줘. 집어넣으면 완전 내 앵보 될 것 같은데.
둘, 셋, 사 초 아니에요?
재현이 어디 아픈 것 같은데.
와, 잘 지킨다. 와,
아, 영준이 미는데 저렇게 못생겨.
와.
말 안 된다.
나 가르칠라다가 힘 다 쓴 것 같은데.
아.
와우. 잘 읽었다.
나이스 보건 보건 보건군.
나이스 나이스.
보건 장장맨.
자, 줘봐라.
보건 장장맨.
오케이. 자, 해라 해라. 이번 니가 해. 이번 니가 해. 오. 다시 쓰리.
Three three three.
오케이, 좋다.
Good, 대기해줘.
팔아 간다. 팔아 간다. 오케이.
해봐, 해봐, 해봐.
아.
약간 익숙해지고 있는데.
아, 두하나 너무 좋았다 금방은.
보건 장장맨.
경준이 그냥 아다리 기준.
형, 와, 와, 와야 돼. 아까
아, 도안 좋아.
한 더 해, 한 더 해.
민수 왼발잡이가.
양발. 오른발 잡이지.
못한다. 내가 너무 먼 발로 줬나?
예, 예, 한 번만 나온다.
아, 좋아 좋아. 들어와, 재홍아 들어와야 돼. 어머 들어와야 돼. 어머 들어와야 돼.
왜, 아니, 맞아.
예?
이라 이런.
영주 한 발 더 가. 영주 한 발 더 가. 아, 주주고. 아니다. 아, 주주고.
막공하겠습니다.
오! 영철 수비해 수비. 와, 굿수비. 공 한 발 더, 한 발 더. 재현 한 발 더. 경호 한 발 더, 한 발 더. 경호 한 발 더.
아, 영준아 씨. 버리고 가야지.
아, 미안. 아, 씨.